성경은 구원에 관한 책이죠. 그래서 구원에 대한 길을 제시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늘 봐야 할 것은 인간의 문제죠. 이제 문제 보는 눈. 사람들은 다 자기 문제가 크게 보이는데 그 내면에 있는 영적 문제를 볼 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하나님을 떠나죠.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 모름이 더 낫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떠나죠. 그러니까 따라오는 거는 죄죠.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죄라 하면 그들이 안 믿는 것, 이런 무서운 겁니다. 어, 목사도 예수 안 믿고 어, 신학인 것 같고 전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 믿는다, 이게요 정말 인정해야 되는 거고, 믿음으로 의로워지고, 그렇죠. 그러면서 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 아비 마귀랬어요. 제가 이걸 왜 안 썼냐면 어, 현장에서는 너희 아비 마귀 이 소리를 듣기 싫어하기 때문에 안 썼더니 이제는 아이들이 이걸 좀 외워야 되죠. 그래서 제 사단. 그래서 이 문제가 어, 정말 어, 인간의 힘으로 고칠 수 있다면은 예수님은 십자가 안 지죠. 근데 절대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십자가 지시면서 부활하셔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여러분, 모든 종교가 내가 길이라고 말한 데가 예수님만이 내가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죄 저주에서 해방. 여러분, 절대 못 빠지는, 안 믿어지는 데서 믿어지도록 십자가와 부활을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십자가가 안 믿어지면은 여전히 구름에 달가듯이에요. 그래서 제세방 로마서 팔 장이죠. 법적으로 해방하셨죠. 어, 사단을 이기는 권세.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다. 하나님 자녀 되는 게 어, 어떤 사람은 정말 칠십 년, 오십 년 가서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실컷 들었는데. 예. 그래서 참 문제가 뭔지 알고 답을 알고 내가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 엄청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늘 기억하셔야 돼요. 복음이 나하고 가까워야 됩니다. 늘 기쁜 소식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이 여러분 받을 거 다 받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모든 것이에요. 이 얘기를 계속 들어야 되고 이 얘기를 계속 교회에서는 말해줘야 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한다는 확신 가지면 돼요. 응답합니다. 빨리도 하고 늦게도 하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빛이라 그러죠. 복음을. 전도. 그냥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에게 그리스도 일을 했다. 예, 세 가지만 전하면 되죠. 인생의 길이 되고 해방이 되고 사단을 이기는 권세. 이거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를 보고 늘 이제 요것만 하면은 흑암이 꺾이기 때문에 전도 망대라 그러죠. 전도 망대가 세, 기도 망대, 어, 나의 망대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렘넌트들에게는 자꾸 전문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합니다. 전문성을 얘기하는데 이번 주간에는 음, 우선순위만 바꿔라 이랬습니다. 그것도 어, 특별한 게 아니고 한 발자국만, 우리도 마찬가지죠. 한 발자국만 앞서면 돼요. 어, 영적으로 앞서면 그 모든 걸 다 받죠. 이게 참 안 되니까, 우선순위 안 되니까 여러분 하나님 다 보고 계시거든요. 우리 중심을. 그래서 늘 정리하고 내 것으로 그렇게 가지셔야 삶이 편해요. 사모늘이 생활 속에서 늘 돼야 돼요. 그래야 편하죠. 이것도 늘 적고 그러셔야 돼요. 자, 오늘 서론. 어, 바울이 로마에 어, 로마의 응답받은 편지예요. 응답받은 편지. 그래서 우리도 좀 응답받은 편지를 우리도 쓸 수 있고 우리도 해야 된다. 근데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중요해요. 이게 이, 이 사단이, 사단 망대가 있어. 그죠? 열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있죠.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이게 삼 장, 육 장, 십일 장인데 그것은 문화를 가지고 있고 개인이 운명에 빠지도록 하고 있죠. 사단의 망대에서. 이 사단의 망대에서 빠져나오는 길, 빠져나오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잘 좀 이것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요. 정말 십자가와 부활이 나와 상관이 있으면 전부 다 애매모호하게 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가 딱 인생의 나의 답이 돼서 딱 이게 선포만 해라잖아요. 나는 길을 찾은 자다. 나는 해방받은 자다. 난 사단 이긴 자다. 이렇게. 그게, 그것만 선포해도 이게 역사하지 않는다. 이거는 운명을 잡고 있다니까. 운명을 딱 잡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이것이 생명이에요. 생명. 이거를 늘 기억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좀 본론에서 확고한 믿음을 좀 가져야 돼요. 왜냐? 다른 거 갖고 안 되니까. 확고한 믿음은 어, 좀 나를, 내가 남한테 딱 보여줄 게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제일 강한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아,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십자가 죽으심으로 이 문제 해결하셨죠. 그죠? 그래서 그걸 이렇게 흑암을 겉들였어요. 그렇게 그리스도 이름만 선포해도 되는데 이게 안 돼요. 예. 참 안 돼요. 가만히 보면은 어떤 사람이 밤에 잠을 그렇게 못 자. 그래서 그러면 잠 올 때까지 그리스도만 선포해라는데 이게 잘 안 된대요. 예. 여러분, 미국에서 제일 약이 잘 팔리는 게 잠 오는 약입니다. 예. 전부 다 다 잠 오는 약을 먹고 자요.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죠. 이렇게 영생하신 그리스도, 뭐 생묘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재림주, 심판주, 이 전부 다 뭐냐? 흑암을 꺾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 증거가 뭐냐? 제일 강한 거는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함께 하겠느냐? 영원한 소망 가져. 영원한 능력이 있어. 내가 너가 동참한다. 어, 얼마나 멋있는 거예요. 부활은요, 지금 살아계셔도 말씀을 들으시구나. 말씀이 믿어지고 기도한 것을 들으시고 내 전도 활동으로 사람을 붙여주시고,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붙이시고. 그래서 내가 전도하는 기도만 해도 되죠. 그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다 신분을 주시라. 부활을 통해서 넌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자녀야. 자녀에게는 당연히 권세도 줘요. 왜 권세를 주죠? 흑암이 있으니까. 사단이 있으니까. 흑암 꺾을 권세가 있다. 눈 뜨면 딱 말해요. 그리스도 선포하면 그 자체가 사단이 꺾입니다. 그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자, 우리에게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냐? 여기, 여기 이거는 사 절인데 십삼 절에 자, 죽으심과 부활을 알았다면은 우리는 이제 뭐 했냐? 의의 병기. 병기는 무기죠. 의의 병기로 우리 몸을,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죠. 자, 예수 그리스도의 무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기로, 무기가 뭐죠? 기도하고 말씀 가지지 않으면 무기가 없어요. 이거 아무리 들어도 안 돼요. 내가 이번 주 오늘 본문이 이게 참 어려워요. 자, 로마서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를 계속 읽어보면 결론이 뭐냐? 이래. 아, 죽으심과 부활을 얘기하시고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되 어떻게 영적 싸움을 해라 이 말이에요.
영적 싸움을 어떻게 하냐? 그리스도 무기가 있어야 된다. 의의 무기. 이거 가지고 그러면 그리스도 선포만 해도 돼요. 이 선포만 해도 무기가 되고 일삼팔을 해도 되고 삼구삼을 해도 되고 이게 무기라니까요. 그죠? 이 주떤 메시지들을 내 것으로 안 가지는 이상에는 허상이라니까. 아무 힘이 없어. 그렇죠? 자, 이거를 진짜 좀 하고 싶다. 어. 어, 결론에서 정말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부활의 주님을, 주를 만나는 날마다 있어요. 날마다. 부활의 주 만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바쁘니까 시간 떼갖고 뭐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만나는 시간을 가지, 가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그리스도 선포하고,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 선포하고 사단 결박해야 돼요. 흑암 결박해야 된다. 여러분 집에 딱 들어오면은 어디 볼일 보고 들어오면은 그리스도 이 가정에 그리스도 길 해방 승리 그리고 흑암은 꺾일지어다 이래라니까. 해야 돼. 낮에는 무조건 만남이잖아. 그죠? 직장이나 어디나 뭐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 만남에서 그냥 그리스도를 조금이라도 전달할 수 있도록 기도라도 하면 돼요. 하나님 오늘 전도, 오늘 내가 어디를 가는데 오늘 전도. 예, 그러면서 그죠? 조금 전달하면 돼요. 밤에. 여러분 그 잠을 자야 되니까 그냥 오늘 강단은 늘 기억해야 돼요. 아, 부활의 주님이 함께, 그죠? 부활의 주님이 함께. 그 다음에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선포. 도리가 없어요. 우리는 어렵게 잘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근데 그리스도만 선포해도 너가 나를 알구나, 너가 나를 인정하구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지 음, 내 신앙을 내가 다듬고 막 몸부림치지 않는 한은 사단이 살아있으니까 힘들어요. 그렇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 어디서나 넉넉하고 당당하게 그리스도 선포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죽으심과 부활이 나를 위해서임을 고백합니다. 만인을 위해서임을 고백합니다. 전 우리의 후대들이 정말 십자가와 부활로 통해서 의의 병기를 가지고 우리 몸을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쓰임받도록 드리는 사역이 되도록 이삼칠 치유에 필요한 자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